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 겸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과 함께 전설로 불리는 찰리 멍거의 주옥 같은 주식 명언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익이 확실하게 보장될 때 그때만 움직여라. 이건 기본이다. 승산을 알고 자신이 유리하게 될 때 베팅하는 훈련이 필요하다. 질투는 좋지 못한다. 반드시 파멸을 불러온다. 미리 질투에서 벗어나면 인생이 훨씬 좋아진다. 단순한 아이디어를 취하고 심각하게 고민하라. 성공적인 투자자는 학습기계가 되는 것을 멈추지 않아야 한다. 탐욕스럽게 일궈대지 않고서 성공한 투자자를 한 명도 본 적이 없다. 적절하지 못한 의사결정으로 유도하는 행동을 넘어설 수만 있다면 다른 투자자를 앞설 수 있다. 강세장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 중 일부를 포기하는 대신 주식시장이 움직임이 없거나 하락세일 때 남들보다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투자를 제대로 하려면 참을성이 많아야 하고 때가 되었을 때는 공격적으로 투자할 수 있어야 한다. 투자자가 시장보다 더 좋은 실적을 내는 것은 불가능하다. 대개는 저비용의 인덱스 펀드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최선이다. 주식 투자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찰리 멍거의 명언을 되새겨보고 마음을 가다듬고 호흡을 정돈한다면 성공적인 투자에 한 발 더 앞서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